반갑습니다. 초보자를 위한 튜터리얼 초튜터 오종현입니다. 오늘은 맥북에 흐르는 정전기를 잡기 위해서 사용할 접지 플러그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이 제품이고요. 뭐 광고라던가 후원을 받는다거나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제 돈 주고 샀습니다. 네이버에서 맥북 접지 플러그라고 검색하면은 이 제품이 제일 상단에 나오고 뭐 후기도 많고 이래가지고 그냥 고민 안 하고 구매했습니다. 그러면 왜 저걸 샀느냐? 금액도 만 구천팔백 원이니까 충전기 앞에 꽂는 플러그 치고는 비싸죠. 왜 저거를 샀을까요? 이유는 바로 맥북 표면에 흐르는 정전기 때문입니다. 일단 맥북에 손을 대면은 여러분들 혹시 느끼셨습니까? 뭔가 오묘하고 찌릿찌릿하고 나와 맥북 사이에 뭔가가 흐르는 요 느낌, 요게 바로 정전기입니다. 맥북을 충전하고 있는 상태에서 뚜껑을 열려고 손을 댔을 때도 이렇게 정전기가 흐르고요. 그리고 일한다고 맥북을 두드릴 때도 정전기가 제 손바닥을 오묘하게 흐르고 있습니다. 아무리 손을 촉촉하게 하고 뭐 로션을 바르고 이렇게 해도 이 맥북 자체에 흐르는 이 정전기는 해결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인터넷을 찾아봤는데 이게 맥북 표면에 흐르는 정전기 때문이고, 이 정전기의 원인은 바로 충전기에 접지되지 않은 플러그 때문입니다. 이 화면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충전기인데요. 십육 인치 맥북 프로 엠 원 프로를 구매해서 받은 백사십 와트 충전기입니다. 아마 한국에서 정발로 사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생긴 충전기를 쓰고 계실 겁니다. 안쪽에 동그라미 철이 보입니다. 이 뭐지? 이걸 뭐 병따개에 쓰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이걸 어디 쓰는 건가? 제가 고민이 많았거든요. 알고 봤더니 이놈이 접지였습니다. 접지가 뭐냐? 뭐 이런 내용은 또 전문적인 영역으로 들어가니까 그냥 간단하게 접지와 플러그가 연결이 돼야만 맥북 표면에 정전기가 흐르지 않습니다. 이게 제가 아까 구매했던 접지 플러그이고요. 안쪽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철이 들어 있고요. 요 철이 아까 그 철로 된 동글뱅이와 결합을 하게 되면 이제 접지가 작동을 하게 돼서 정전기가 흐르지 않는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결합해 봤습니다. 원래 있던 플러그보다는 좀 뚱뚱하고 예쁘진 않지만 뭐 그래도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안쪽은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충전해 보시면 그 이상하고 오묘한 느낌, 정전기 때문에 생기는 느낌은 싹 사라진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정전기가 맥북에 나쁜 영향을 미치느냐, 여기에 대해서는 맞다 아니다 논쟁이 많더라고요. 그런데 일단 정전기라는 게 이 복잡한 기기 위에서 흐르고 있다라는 건 잠재적으로 고장이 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왕이면 정전기가 흐르지 않도록 접지 플러그를 사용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전원이 연결된 상태에서 많이 쓰시는 분들은 꼭 접지 플러그를 사용해 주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